반등을 보일 때도 있죠. 추세는 아직 꺾이지 않은 그런 상태고 지금도 눌림 구간에서 N자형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확률이 큽니다. 타점을 잘 잡아야겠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일타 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계좌 발전을 위해서 확실한 내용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 보시면 좋겠고요. 밑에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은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먼저 추천주 힌트 세 가지로 나눠봤습니다. 자, 첫 번째로 고수익. 고수익, 지금 미래에셋증권에서 고수익을 좀 기록하는 투자자들이 현재 순매수하는 1위 종목이라고 하고요. 두 번째로 국내 최대 철강업체고 이 신사업에 좀 경쟁력이 부각되면서 전망이 앞으로 우상향하는 그런 전망이 비춰지고 있고, 세 번째로는 니켈이나 리튬 공급망을 좀 확보를 하면서 속도를 낸다고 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폐배터리 재활용 사업도 준비 중이라고 해요. 올해 안으로 좀 생산도 이루어진다고 하니까 이 종목 무조건 사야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추천 종목을 공개해드리기 전에 일전에 나갔던 종목 상승률이 어떻게 나왔고, 그리고 지금 문의가 많은 종목 상담 진행하고, 그리고 나서 모멘텀이나 그리고 기술적 분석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양입니다. 금양이 배터리 아저씨가 이탈하고 나서 지속적으로 지금 밀리고 있어요. 4월 10일부터 92,000원 찍더니 dead cat bounce를 좀 보이면서 저점이 낮아지고 있는 그런 흐름이고, 자, 오른쪽 보면은 자, 2차전지 탈을 쓴 이제 금양 악재가 지속적으로 겹치고 있고 개미 무덤이다, 이렇게 얘기를 타이틀이 적혀 있고, 어제자 기사입니다. 3분기 연속 지금 영업이익도 적자로 지속적으로 전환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거래소 불성실 공시법인 이제 지정 공매도 우려감으로 인해서 주가가 지속적으로 내리막을 보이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전반적으로 차라리 이 종목 살 바에는 제가 추천드린 종목 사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 추세도 지속적으로 하방인 상황이고요. 그럼 제 종목은 어떻게 수익이 나왔냐, 상승률이 어떻게 나왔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5월 22일 날 6시 29분에 올려드린 영상입니다. 세아 메카닉스를 추천했고요. 다음날 플러스 8%까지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이것 역시 매수가 매도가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3%에서 수익을 보지 않았나 싶고요. 그리고 매수가랑 매도가 받아보신 분들은 수익을 8% 정도 수익을 챙겼습니다. 그럼으로써 위에 배너로 있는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지금 무료 추천주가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고 있어요. 에코프로도 그렇고 성우하이텍도 그렇고 EM플러스도 그렇고 미래생명자원도 그렇고 화신도 그렇고 앞서 본 세아메카닉스도 그렇고 핀텔도 그렇고 수익을 지속적으로 내드리고 있는데, 나는 지금 주식이 처음이고 왕초보인 분들 도움 드리도록 하고요. 현재 마이너스 계좌를 유지 중이고 맨날 손실 중이다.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이상하게 팔면 올라간다라고 느끼시는 분들, 그러신 분들 위주로 도움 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면은 빠르게 연락 주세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자, 22일날 핀텔이라는 종목이 나갔습니다. 인공지능 관련주라고 했고 8시 19분에 영상 제작을 했습니다. 이건 역시 상승률이 어떻게 나왔나 볼까요? 자, 다음 날입니다. 플러스 6% 정도 강한 흐름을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6% 정도 수익을 챙겼고, 이것 역시 바닥 구간에서 잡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매수가랑 매도가 토탈 6% 정도 수익을 냈고, 이것 역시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다음 종목 빨리 받아가서 수익을 여러분들도 좀 챙겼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는 손실 때문에 끙끙거리고 누구는 수익 때문에 웃고 있죠. 여러분들도 웃을 수 있습니다. 100% 부담 없이 무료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계좌 발전을 위해서 오늘도 저는 보다 확실한 종목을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고 좋아요랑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자, 보유 종목 상담이나 급등주 원하시는 분들도 위에 상단 번호로 연락 주시고, 핸드폰 번호가 노출되기 싫으신 분들은 카톡 아이디로 연락 주셔서 많은 문의 주시면은 보다 빠르게 확실하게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망설이지 말고 연락 주십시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자, 오늘의 추천주 오래 기다렸습니다. 포스코홀딩스라는 종목이고요. 코드명 005490입니다. 철강이나 리튬 대장주로 불리고 있죠. 자, 오늘 시장은 코스피랑 코스닥이 부채 한도가 결렬이 되면서 3차가 결렬이 되면서 장 초반에는 1700개까지 밀렸다가 오후에는 좀 말아 올렸다가 상승분을 좀 토해내는 그런 흐름을 보였고 코스닥 역시 동일하게 흐름을 좀 보였습니다. 자, 오늘자 테마입니다. 식량이나 곡물이 강한 흐름을 보였고, 아무래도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전쟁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고, 물가도 잡힌다 잡힌다 하지만은 지갑을 열기 힘들 정도로 물가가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렇기 때문에 식량이 오름세를 보였고, 그리고 인도 수출 문제도 있었죠. 흑해협정은 연장이 됐지만은 지금 수출을 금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소식 때문에 식량이 올랐고, 그럼으로써 뒤이어서 사료도 올랐고, 재건은 지금 MOU로 좀 체결이 되면서 오름세를 보였고, 자동차 부품도 기대감 때문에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자, 모멘텀을 볼까요? 미래에셋증권에서 고수익을 나타내고 있는 사람들이 지금 포스코홀딩스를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면은 어제자 기사입니다. 최대 이제 철강업체 신사업까지 부각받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고, 하나증권이 1분기까지 좀 스프레드 축소랑 판매 감소로 부진한 실적과 영업이익을 좀 기록을 했지만 2분기부터는 판매 회복이라든지 확대가 좀 기대되는 만큼 연말이 갈수록 이 종목은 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내용이고요. 철강은 좀 경제의 바로미터죠. 결국에는 고금리가 결국에는 인하되거나 동결이 되거나 인하될 수밖에 없다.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그럼으로써 철강이나 구리 이런 쪽이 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박성봉 연구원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원재료가 가격이 좀 하락함에도 불구하고 일부 제품의 가격 인상과 제품 믹스 개선으로 탄소강 스프레드 전분기 대비해서 전략 톤당 4만 원이 확대될 전망이다 라고 이런 식으로 좀 전망을 내비쳤고, 해외 철강 자회사들 1분기 대비 수익성도 좀 소폭 개선됐기 때문에 이것도 개선될 것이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포스코홀딩스가 니켈이나 리튬 이런 쪽도 신사업을 좀 공급망을 좀 확보한다고 합니다. 인도네시아에 한 6천억 정도를 투자해서 니켈 공장을 건설을 할 예정이고, 그리고 이것도 호주나 아르헨티나 이쪽도 공급망을 좀 확보를 나서고 폐배터리조차 재활용 사업조차 준비를 하면서 생산도 올해 안으로 좀 본격화한다고 합니다. 그럼으로써 모멘텀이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좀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고, 오늘자 기사입니다. 폐배터리 재활용 시장이 2032년도까지 한 44조를 돌파할 것이다라는 그런 전망입니다. 앞으로 배터리나 이제 전기차 재활용 시장이 한 100억 달러에서 300억 달러로 전망이 내비치고 있는 만큼 주가도 따라갈 수밖에 없고, 전기차 시장이 성장세를 보이는 만큼 리튬도 하얀 석유로 부르고 있죠. 수요도 증가할 것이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리튬 선물 가격도 지금 반등세를 현재 좀 보이고 있죠. 자, 포스코홀딩스 기술적 분석입니다. 일봉입니다. 40만원 정도 찍다가 쭉 긴 조정을 주고 나서 지금은 바닥을 좀 다지는 그런 흐름이고요. 오실레이터도 양봉으로 좀 전환하려는 그런 흐름입니다. 주봉을 봐도 추세는 지속적으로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눌릴 때도 있지만은 반등을 보일 때도 있죠. 추세는 아직 꺾이지 않은 그런 상태고 지금도 눌림 구간에서 N자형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확률이 큽니다. 타점을 잘 잡아야겠죠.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높게 사면은 수익률이 저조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위에 상단에 배너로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은 여러분들도 수익을 20%, 30% 맛볼 수 있게끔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비중 조절도 주식하면서 가장 중요한데, 비중 조절이 안 되면은 아무리 좋은 종목도 개살구가 될 수 있을 뿐이죠. 그렇기 때문에 연락을 부담 없이 무료니까 100% 무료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시고요. 지금 문자 이벤트가 현재 진행 중입니다. 히든 종목 선착순에 한해서 30명에 한해서 좋은 종목 이렇게 30% 갈 종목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연락 주십시오. 개인 계좌가 지금 수익이 안 나는 사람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혹은 계좌가 좀 변화가 필요한 사람들 위주로 도움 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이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단기간에 좀 급등할 종목들을 찾거나 혹은 매매 전략 이런 거를 좀 알고 싶은 분들, 그런 분들도 도움을 드리도록 하고, 그리고 좋은 종목 좀 발굴하는 법도 좀 알고 싶다, 혼자 하기 좀 버겁다, 그러신 분들도 많은 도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저랑 같이 함께 하면서 20%든 30%든 10%든 좀 수익을 맛볼 수 있는 종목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연락 주셔서 좋은 결과 얻었으면 좋겠고요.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은 밑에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희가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내일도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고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추천주는 포스코홀딩스였고요. 코드명 005490이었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일타 강사였습니다.